예, 안녕하십니까. 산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신라섬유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신라섬유는 지금 현재 자, 요만큼 보시면 대량 거래 있는 구간들이 있죠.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대량 거래가 있는 구간 상단선을 제가 한번 가로선을 그어 볼게요. 그리고 어느 위치인지 한번 보면, 자, 여기부터 1, 2, 3, 4, 5, 6년치입니다. 6년치. 그러니까 이 자리가 만약에 매집이라고 생각이 되면 몇 년치 이상의 노력을 기울인다? 아니면 몇 년치 전에 매물대까지 노린다? 이때까지 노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의아스러운 것은 이것이 매집일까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는 이 자리도 역시 가로선을 긋고 보면 대단한 매물대 자리다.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 캔들은 사실상 어느 부분에 해당이 되냐? 이 대량거래와 이 대량거래를 다 포함하는 자리다. 그래서 이게, 자, 이 캔들의 매집이라면 통째로 매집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시세를 분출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이 종목을 이렇게 말씀드립니다만 사실 그 내용보다 요 얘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시가총액이 지금 800억이거든요. 800억인데 매출이 40억대입니다. 40억대. IT 업종도 아니고 거품이 많은 것도 아닌데, 또 바이오도 아닌데, 보시면 부동산 임대업, 휴대폰 판매업, 뭐 직물의 제조, 가공, 판매 해서 이렇게 주로 보면 부동산 임대업이 47, 이동통신 판매 사업이 45, 이렇게 뭐 섬유사업 7%에서 그렇게 뭐 아주 뭐 미래지향적이거나 뭐 아니면 뭐 신약 개발을 한다거나 이런 업종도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800억이라는 것은 매출에 비해서 아주 과한 상태다. 아주 심한 상태죠. 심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 또 보시면 이때 당시에 대략 600원 하던 게 10,000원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10배, 10배면 6,000원이고, 그죠? 한 15배 정도 올랐던 전적이 있습니다. 보시면, 자, 이랬겠죠. 여기 매집된 것을 여기다가 떠넘겼겠죠. 그죠? 그래서 그러면 요때 당시가 1,000원대, 1,000원대고 여기가 대략 뭐 8,000원대라 치면은 한 8배 정도 간 거니까 지금 시가총액이 800억이고, 그 다음에 3,000원대가 800억이고, 뭐 7, 8,000원 할 때면은 한 2,000억 가까이 되죠. 그러니까 얼마 안 되는 돈을 가지고 이만큼 뻥튀기를 해먹었던. 그래서 이걸 제가 뭐라고 표현드리냐면요, 상장사를 가지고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회사를 통해서 돈을 벌어 가지고 먹고 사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만은, 만약에 이 대주주라는 사람들이, 대주주나 세력들이 존재를 해서 이 회사 주식을 가지고 세력질을 한다 치면은 엄청난 수백억의 돈들을 차익을 남길 수 있다, 이런 의미인 거죠.
그게 무슨 얘기냐면요. 상장사가 돈을 벌지 못하고 현상 유지만 하더라도 만약에 대주주나 세력이 결탁을 해가지고 주가 조작만 한다 하더라도 돈을 수백억, 수백억 벌어들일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래서 우리 증시에는 이런 종류의 주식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세력들도 존재하는 거고 조막손 세력도 존재하는 거고 주가 조작도 존재하는 건데, 그래서 지금 제가 의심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너네의 속성은 주가 조작으로 먹고 사는 게 속성이잖아. 회사는 상폐만 안 되면 되는 정도로 유지를 하면서 주가 조작으로 먹고 사는 거 아니냐. 큰 사이클을 이렇게 타면서. 그래서 그렇다면 지금 현재 너네들 여기에서 많은 거래량, 그 다음 여기를 넘어섰는데, 넘어서려고 폼을 잡고 있는데, 그러면 또 한번 한바탕 크게 해먹으려고 작정한 것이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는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세력이란 존재는 뭐 많은 주가 조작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챙길 수 있다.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된다 하더라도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들은 너무 많다, 이런 의미죠. 조선선재를 한번 볼까요? 자, 조선선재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500억대 120억이죠. 근데 시총이 1600억. 오, 그래도 제법 많이 늘었네요. 지금 1600억 돼도 되겠다 싶은데, 자, 보시면, 자, 과거에 한번 보세요. 과거에는 이렇게 매출이 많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렇게까지 해먹었던 전적이 있고 매출이 늘어남으로 해서 지금 이만큼 올라왔는데, 그래서 보세요. 여기 잡아서 때리고 또 잡아서 푸닥거를 한다 치면은, 누군가가 큰 수익을 챙겼다 치면은 얼마든지 주가 조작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해먹을 수 있는 것들이 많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는 이런 사람들한테 기생해서 붙어 먹고 사는 것도 우리가 개인 투자자들이 해야 되는 또는 할 수 있어야 되는 스킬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증시를 너무 순진하게 보지 마시고, 뭐 좋은 기업이다 나쁜 기업이다 이렇게 순진하게 보지 마시고, 돈 놓고 돈 먹기 하는 이런 큰 설계도를 가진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매매를 할 때는 어떤 걸 해야 된다고요? 큰 노림수가 있는 것들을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물론 저는 제 매매 스타일이 요런 것들이 이래 허풍 뜨는 종목에는 원래 손을 잘 안 대는 게 뭐 제 습성이긴 합니다. 그런데 비단 이런 모습이 아니라 하더라도, 만약에 이게 뭐 4천억이 된다 하더라도 4천억이 되면 당연히 그런 종목을 매매할 수 있겠죠. 이런 설계도도 보이고 매출도 좋고 영업이익도 좋고 다 좋다면은 할 수 있겠죠. 그런 종목을 비교적 선호합니다만은 요런 거는 뭐 잘 안 보긴 합니다만, 아무튼 세력이라는 존재들은 회사 경영 외에도 주가를 관리해서 충분히 많은 돈을 벌 수 있고 그게 우리 증시에 만연하게 퍼져 있는 것이다. 그것을 우리가 똑바로 알아챌 수 있는 시각이 있다면 그들한테 편성해가지고 기생해가지고 우리도 얻어먹을 수 있다. 이런 취지로 오늘 수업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신라섬유 냄새가 살짝 나서 말씀드린 것이고, 절대 이거 매수 신호입니다. 이거 좋아요 사야 됩니다. 이런 뜻으로 말씀드린 것은 아닙니다. 주식시장의 속성을 이해할 수 있도록 그런 의미에서 강좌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